카타르 월드컵을 오십여일 앞두고 국내파와 해외파가 모두 함께하는 사실상의 마지막 평가전입니다. 어, 일단은 코스타리카와의 경기 우리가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카메룬과의 대결인데 역시 뭐 어, 수비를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보다는 좀 더 수비력이 강해져야 됩니다.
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궁금해하실 오늘의 이제 베스트 일레븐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김승규 키퍼, 그리고 김진수, 김민재, 김영권 대신에 권경원이 들어왔고요. 아, 김문환이 오늘 오른쪽 백입니다. 황인범, 손흥민, 그리고 이재성 오늘 선발 라인업에 들어왔습니다. 황희찬, 손준호, 그리고 정우영이 오늘 예 들어오네요.
작은 정우영 선수입니다.
네.
어, 작은 정우영 선수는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해놓고 약간 세컨 스트라이커로 엄청난 활동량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요.
카메룬 선발 라인업입니다. 오나나 키퍼입니다. 은쿨루, 누우톨로, 콜린파이, 카스텔레토, 마르탱 옹글라, 아, 사무엘 구엣, 가웰 온두아, 모우미 은가말루, 아부바카르, 음베모, 이렇게 열한 명의 선수입니다. 리고베르 송 감독은 카메룬 선수들 가운데는 역대 가장 많은 A매치 출전 기록자고요. 자, 이제 예,
카메룬을 뛰어넘어서 아프리카 최고의 역대 센터백이죠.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또는 위에서 플레이했던 어, 패스에 대한 능력이 있는, 공격의 어떤 전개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자, 헤딩으로 걷어내면서 자, 손흥민 잡습니다.
아, 좋아요.
손흥민 오늘 첫 터치입니다. 오른쪽 측면 파고듭니다. 박스 안쪽까지 손흥민 꺾어주고 반대쪽 헤딩 흘려줍니다.
잘 열었어요.
헤딩.
들어가.
아, 키퍼가 쳐냈습니다. 오나나 키퍼의 선방입니다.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는 대한민국. 여기서 아, 두 사람이 좀 겹치긴 했는데
아, 황희찬이 세컨 볼.
아, 마지막 헤딩을 이재성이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흘려주고 손흥민 코너킥. 자, 아, 발끝에 걸렸습니다만은 그대로 나온 바탄수 이재성 발 맞고 터치아웃.
아! 좋아요, 달려!
두 사람 사이 비집고 들어가는 은가말루. 자, 아래쪽에 예, 그러나 잘 빠져나옵니다. 김민재, 이재성 넘어집니다. 지금은 넘어진 이후에 좀 접촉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오른쪽 발목 일어났습니다.
네.
이재성.
예.
아, 경고를 주는군요. 은가말루 경고입니다.
자, 손준호 선수가, 자, 열어주는 볼.
자, 한번 더 찔러주죠. 안쪽으로 헤딩. 자, 밀고 들어갑니다.
손흥민이에요.
잡고 황희찬 왼발 접고 두 사람 사이, 아, 좀 좁았습니다.
황희찬. 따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움직임을 조심해야 되는. 자, 역습 온사이드입니다.
어, 열려요.
온사이드입니다.
황희찬이에요.
황희찬 반대쪽. 아, 자, 뛰어 들어옵니다.
자,
가슴으로 놓고 김문환 볼스톱 코너 부근에서 아, 일단 아웃이 됐습니다.
문환.
골라인 아웃 됐고, 아, 네.
공격은 개인이 할 수 있지만 지금 빠져들어갑니다.
자, 손흥민, 손흥민 파고듭니다.
손흥민이에요.
아, 그러나
네, 오나나 판단 역시 좋네요.
네, 안쪽, 왼쪽 꺾어주고, 아, 아, 그러나 다시 한번 슛!
아, 각 잡아야 돼요.
어우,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은가말루. 자, 측면으로 갑니다. 황희찬입니다. 황희찬 출발. 김진수. 자, 돌아서 가운데 손흥민.
손흥민.
아, 터치가 좀 길었습니다.
어, 어.
황인범입니다. 왼발 빗나갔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괜찮나요? 어, 다행히 그래도 발목으로 바로 들어오진 않았네요.
그러네요. 예, 예, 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볼 잡고 돌아 들어가는 황희찬. 짧게 주고 손흥민.
아,
김진수가 손을 올렸습니다만은 역시 다시 오른쪽으로 갑니다. 황희찬입니다.
와, 카메룬 수비수 엄청 많아요.
예. 황희찬 오른쪽에서 공격 돌파, 돌파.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네.
아, 중간에 잘립니다. 자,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이제 김민재가 들어와 있고요. 올려주는 손흥민입니다. 헤딩!
아!
아, 살짝 빗맞았습니다.
김진수.
같은 위치지만 예, 손흥민을 뒤에서 도와주는 역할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김진수.
박스 안쪽까지 슛! 아, 키퍼 번지 헤딩!
아, 손흥민!
골! 손흥민의 골이 터졌습니다. 손흥민
연속골이에요.
본인의 A매치 서른다섯 번째 골입니다.
자, 구위 라인이 만들었습니다.
네,
김진수 선수의 크로스가 지금 오나나 골키퍼 맞고 나왔고요. 이거를 헤더로 아주 가볍게 밀어넣은 손흥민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코스타리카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골 만들어내고 있는 손흥민.
그러니까 지금 김진수 선수의 크로스가 굴절되다 보니까 오나나 골키퍼도 이거를 잡지 못하고 쳐낸 거고요.
네,
비어있는 딱 위치 보고 손흥민 선수의 마무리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 삼십오 분 만에 대한민국 첫 골이 나왔습니다. 기뻐하는 벤투 감독입니다. 카메룬 오른쪽 공략합니다.
수비 중요합니다.
자, 뒤로 물러서고 있는 권경현. 자, 왼발!
아, 굴절!
크로스 맞고 뒤로 빠졌습니다.
김태환 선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른쪽도 이제 마지막 퍼즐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어, 힐패스 좋았고요. 손흥민이 짧게 주고 잘 뛰어 들어갑니다.
아, 짧았어요. 손으로 연결 좋았고요.
이재성. 이재성. 자, 왼발로 반대쪽 크로스 헤딩 걷어냅니다.
아,
자, 뒤에서 김진수 놓칩니다. 자, 중간에서 끊고 있는 황인범.
이건 황인범이 잘 잘랐어요.
예, 이재성 잘하네요.
야, 근데 그 전에
네, 김진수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황희찬의 돌파.
야, 황희찬.
자, 볼스톱.
뒤로 갑니다.
황인범.
자, 아, 손흥민을 보는데 반대쪽 헤딩!
오, 괜찮은데요?
아, 이재성이 떨궈줬습니다만은 그대로 공 흘러갑니다. 터치아웃.
뭐요?
네. 자, 주심 휘슬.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대한민국과 카메룬의 A매치 대결 전반전 손흥민의 헤딩 선취골로 일 대 영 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후반전 카메룬의 선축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김진수가 왼발로 한 번에 찔러줍니다. 깊숙하게 갑니다.
아, 이거는 어, 이거 그냥 가나요?
아, 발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laughs>
어, 반칙을 선언 안 하는데요.
자, 황인범 수비 좋았고요.
예, 다시 김진수, 김진수. 자, 정우영이 돌아 들어가고 있고 손흥민 치고 들어갑니다.
손흥민 잘 돌았고요.
손흥민. 자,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잘 벌렸어요.
공간이 생기면서 반대쪽 크로스 헤딩!
걸려요!
아, 살짝 빗나갑니다.
정우영. 손흥민 선수가 반대쪽으로 김문환 보고 잘 열, 어, 열어줬고요.
네.
딱 타이밍 보고 지금 올렸어요. 정우영 선수에게 약간 프리하게 걸렸는데.
자, 방향을 틀어서 오른쪽으로. 자, 볼이 좀 길었습니다만은 일단 살려냅니다. 자, 측면으로. 자, 파이가 짧게 뒤로 흘려줍니다. 은참 손준호. 측면에 김진수, 황희찬이 이어받습니다. 자, 돌파 시도하는 황희찬.
좋아요.
반대쪽 땅볼 크로스 걷어냅니다. 김진수, 황희찬, 손흥민.
네.
예. 자, 등지면서 볼 간수합니다. 손흥민. 두 사람이 에워싸고 있습니다. 자, 볼 살려냈습니다. 헤딩 경합. 아, 그냥 빠졌어요.
어, 겹쳤어요. 겹쳤어요.
아우바카르가 중원으로 가운데 빠져들어갑니다.
저 김문환.
역습입니다. 카메룬의 역습. 자, 수비 보강해야죠. 김민재 따라붙습니다.
아, 잘랐어요.
황인범.
잘랐어요.
예. 김민재가 앞에서 가로막고 황인범이 잘라내고. 아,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를 좋게 가져가자. 꼭 이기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자, 손흥민 선수가 지금 압박. 오나나! 네.
예, 우리가 우려했던 일이거든요. <laughs> 예. 오나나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예, 우리에게는 뭐 어, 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 뚫렸습니다. 오른쪽 폴리스파이 그러나 걷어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김진수.
아, 저기서 저런 트래핑 웬만하면 안 쓰는데 골키퍼들이.
예. 자, 후반전 칠십 분 향해 갑니다. 가운데로 주고 은가말루 땅볼 패스. 아, 위험합니다. 슛!
아,
오.
자, 또 한 번의 전술의 변화입니다. 측면으로 갑니다. 나상호, 나상호 좁혀 들어갑니다. 나상호 꺾어주고 코너킥입니다. 자, 본선 무대에서도 이 세트피스가 우리가 아, 중요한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상황. 뒤로 흘러갑니다. 좀 짧았습니다. 자, 역습입니다.
자, 이건 지연해야 돼요.
카메룬 역습, 따라가는 황인범, 몸싸움 황인범과 은가말루.
아, 황인범 좋아요. 아, 황인범 좋습니다.
아, 등번호 육 번 선수들끼리의 쟁탈전 황인범이 이겼습니다.
어, 권창훈이 바로 연결해줬고요.
자, 찔러주고 김진수 터치아웃.
아, 네.
투지가 대단합니다. 어허, 예. 전쟁입니다.
네, 어깨 잘 집어넣었어요.
예. 자, 재빨리 콜린스파이 뒤로. 자, 핀 맞으면서 중간에 잘립니다.
잘랐어요.
자, 황의조가 전진.
아, 좋은 연결.
손흥민의 패스. 황의조, 황의조 접습니다. 넘어집니다.
아,
그대로 경기 진행합니다. 반격에 카메룬. 자, 중앙 옹글라, 은베모, 볼 뺏는 정우영입니다.
정우영 잘 잘랐어요.
네, 황인범.
황의조 선수가 뭔가 하나 결실을 냈으면 좋겠어요.
네,
부담감을 좀 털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털고 본선 무대 갔으면 좋겠는데요. 나상호 주고 이어받습니다. 중간에 잘립니다. 다시 한번 길게 오른쪽으로 뽑아줍니다. 콜린스파이. 앞에 나상호. 자, 은참이 가운데로 쿤데.
아, 황의조 선수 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자, 안쪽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김승규 잘 잡았는데,
아까 수비하는 과정에서 발을 뻗었는데 무릎이 착지가 좀 잘못됐어요.
아,
발을 딱 뻗었는데 아, 이거 좀 무릎에 이런
자, 어쨌든 큰 부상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이 안 좋아 보입니다.
정우영 전진 패스. 손흥민. 자, 손흥민 쪽에 세 사람.
이거 반칙이죠.
네.
예.
자, 좋은 위치입니다.
어, 나상호 선수 볼을 리턴할 때 반칙이 일어났습니다.
네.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의 이제 오른발 프리킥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예. 자, 손흥민 슛!
또!
아! 골대 지붕에 맞았습니다.
아, 잘 찼는데.
네.
예. 떨어지는 각도 좋았고.
왼쪽 구석으로
예.
후반전. 자, 프리킥 높았습니다. 피에르 쿤데의 프리킥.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집중해야 돼요.
자, 떨궈주고 걷어냅니다. 자, 헤딩으로 마지막 총공세 카메룬.
자, 찍어 차주고요.
아, 아, 네.
타완바, 타완바, 또 김승규 위험했습니다.
아, 리고베르 송 감독 지금 거의 쓰러질 뻔했습니다. 이걸 왜 마무리 못하냐라고 하는 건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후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뜨거운 함성과 함께 마무리되는 대한민국과 카메룬의 경기.
네, 함성을 듣고.
손흥민 선수의 결승골로 우리가 일 대 영으로 어, 구월 마지막 A매치, 그리고 해외파와 국내파가 함께하는 마지막 A매치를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네.